여기가 이름이 영릉인데 여기 한, 한문이 틀려. 그리고 세종대왕님은 세종대왕 세종대왕님이 소현왕후하고 합장이야. 그래서 얘가 하나의 곳이고, 이쪽 효종대왕 영릉은 좀 특이한 게 위에 효종대왕님이었지 아래쪽에.
에어컨 차가워요.
여기 터, 터래요, 여기가.
카메라 차지.
저거 하나만. 다른 거는 저거는 다 별자리 보는 것들이고, 요거는 우리가 저 뭐야 별 입춘이라고 들어봤지?
관, 관장, 관장.
입춘. 입춘이 뭐야? 입춘. 자, 재영이 이거 입춘이 뭐야?
어, 춘자 써가지고 들어가는
어, 어, 오늘서부터 뭐 이 입춘 날서부터 이제 봄이 왔다 뭐 이런 거거든. 여기 보면은 동지, 대설, 소설, 대한, 뭐 입춘 이런 게 다 있잖아.
그림자.
이게 해, 햇빛에 이렇게 그림자가 여기 비치는 걸 보고 절기를 아는 거야. 그래서 이게 규표라고 해가지고 일 년 절기를 아는 거야. 어,
이게 진짜 세종대왕님이 만드신 거예요?
어 세종대왕 때 만든 거야. 어. 그래서 여기 있는 건 다 세종대왕 때 세종대왕님이 만든 거야, 이거 다.
청나라의 용.
진짜예요?
어.
근데 이렇게 막 보관해주세요?
청나라의
아, 이거는 세종대왕님이 만든 게 아니고 요렇게 만들었다는 거지, 요렇게. 요렇게.
저런 건요?
저기 햇빛이 저기서 이렇게 되면 그늘이, 그늘이 이제 이렇게 지, 지면은 여기까지 지면은 겨울은 그늘이 길게 지니까 동지가 여기 왔다는 거야.
햇빛이 안 나와 있. 핸드폰 라이트로 한번 해보자.
여기까지 오면 동지가 시작했다. 그 다음에 입춘은 여기 오면 입춘이 됐다. 이제 그렇게 하는 거야. 그래서 어, 저희가 입동하고 입춘하고 똑같이 이렇게 이렇게 쭉 보는 거야.
절기가 이렇게 똑같은가 봐요.
이게
와.
아니 그 시대 게 아니고 그때 있던 거하고 똑같이 만든 거야. 모방해서. 모방해서 만든 거야. 왜 얘?
아유, 실리콘 붙여져.
여기가 이름이 제실이야, 제실. 제실이 뭐 하는 데야? 제실. 제실은 뭐 하는 데냐면은 제사 지내는 곳이란 말이야. 여기가 제사를 지내는 곳인데 제사 지내는데 이렇게 왜 커? 많어. 제사를 지내려면 이렇게 많이 와야 돼요. 그래서 여기서 경기도 음식하고 잠도 자고 제사를 지내고 여기 계시는 큰 제사를 지낼 때, 큰 제사를 지낼 때 이렇게 와서 먹으면서
야, 결혼하니까 안 되고?
이리 와봐. 자, 자, 이리 와봐. 자, 이리 와봐. 주목.
안 되지?
자, 이 건물 이름이 정자각이고 여기서 제사를 지내는 거야.
네.
여기서 제사를 지내면서 절을 하고 이렇게 올려다보면 저기 세종대왕님 묘가 이렇게 딱 보여.
아니, 애기
고개를 한번 숙여봐.
나랑 와.
묘가 딱 보이지?
네.
그리고 이 건물 이름이 정자각이 대자. 그래서 이게 앞으로, 앞으로 한 칸이 나오고 옆으로 두 칸이 따라서 정자각이라고 그러는 거야. 이 글자 모양에 따라서 정자각이라고 얘기하는 거야. 그래서 왕릉에는 이런 정자각이 다 있어. 제사 지내는.
땡이 앉아야죠.
어?
앉아야죠.
원래 여기 오면 다, 자, 해야지.
내가 언제?
얘들아, 두 번 정해.
자, 자, 묵념할 거야, 묵념.
자, 합죽이가 됩시다. 여론조사는 떠들면 안 돼.
자, 묵념할 거야, 세종대왕님한테. 어, 자, 차렷.
안녕하십니까요? 차렷.
자, 세종님, 대왕님한테 인사.
안녕하세요.
음.
안녕하세요.
아니야, 묵념은 고개를 까딱거리지 말고 계속 이렇게 하고 있는
오랜만입니다.
오래간만에 만난 사람이 너야?
거야.
자, 여기서, 여기가 정자각이라고 제사를 지내는 데고, 여기가 이름이 수락관이야.
맞아.
그래서 음식 같은 거 이렇게 만들어서 보관하고 여기서 하는 거고, 저기는 수복관이야.
맞아, 똑같은 거.
수복관이라고 해서 여기를 지키고 있는 사람들이 머무, 잠자고 머무는 방이고, 여기는 부엌이나 마찬가지야.
똑같은 거.
어, 올라가. 어, 봐봐. 보고 싶은데 봐.